더 크게요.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계속 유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육 세 친구들의 자, 오르프 리드믹 시간입니다. 우리 오르프 리드믹은요, 우리 친구들의 리듬감과 그리고 창의성을 길러주는 우리, 네, 저희 지금 예능에서 현재 음악 시간에 네, 그냥 평소에 하고 있는 그런, 네, 그런 작, 악기, 악기들을 가지고 지금 네, 작품을 올려, 올리는 건데요.
뭔 소리야?
우리 부모님들께서 자, 우리 친구들, 육 세 친구들 이름 한 번씩 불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손 들면, 손 흔들면서 이름 불러주세요.
누구를?
하나, 둘, 셋!
어?
어, 우리 친구들 다 들었죠? 좋아요. 자, 우리 친구들 다 들었대요.
빨간 넥타이?
너무, 고- 너무 감사하대요.
알았어. 야, 그리고 내가 찍는 위치도 내가 정해야지. 네가 정해주는 게 어딨어. 말도 안 되는 소리.
자, 지금이 박수 타임입니다. 박수 주세요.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와우, 진짜.